그러면 전이가 언제부터 일어날 거냐? 어, 실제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방사선과 의사가 환자의 한 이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 그 영상 자료를 뭐 씨티, 엠알아이 이제 이런 것들이죠. 그래서 그 이천 명의 그 영상 자료에서 크기를 전부 다 계산을 했습니다. 그 영상의 숫자가 거의 한 육천 개 정도의 영상입니다. 그러니까 환자 한 사람에서 두세 번 정도 되는 거지요. 그래서 이제 그 기간, 지금 크기가 얼만데, 아, 두 달 후에 보니까, 석 달 후에 보니까 크기가 얼마더라. 그렇게 계산을 전부 다 해서, 어, 삼 개월 사이에 암의 크기가 얼마나 커졌냐. 그 다음에 그 전에 또 삼 개월, 그 전에 암 크기는 얼마냐. 그래 해서 쭉 추적을 해보니까 놀랍게도 암이 초기에 진단할 때 그 이전에 이미 암이 전이가 있더라. 그것도 칠십오 퍼센트에서나 있더라. 이제 이런 결론을 낸 거예요. 그러니까는 암의 전이는 우리가 인식하기 그 훨씬 이전부터 일어난다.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닥터 아, 프리버그 이후에 다른 논문들에서 여러 가지 논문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봐보면 첫 번째 증세, 그러니까 가령 폐 전이가 있는데 기침하고 뭐 흉통이 있고 이런 거 하기 그 이전에 벌써 전이가 있더라. 그것도 이십삼 명 중에 이십이 명한테 전이가 있더라 하는 논문도 있고, 그 유방암의 크기가 육 밀리미터보다도 더 적을 때 이미 전이가 생기더라 하는 그런 논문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논문은 뭐 흑색종입니다만 원발암이 진단되기 오 년 전에 이미 전이가 일어나 있더라 라는 이제 그런 논문들입니다. 그러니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훨씬 전부터 전이가 일어난다. 그것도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사람한테서 일어난다. 그러면 거의 모든 암 환우분들이 일단 진단이 됐다면 전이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조치를 하는 것이 맞는 거지요. 그런데 우리는 검사에 안 나오고 암 크기가 작으면 아, 조기 진단이다, 운 좋다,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게 큰 표준치료의 빈자리다, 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